네, 오늘 굉장히 예, 예, 변요한 씨가 더 나이 들어 보이게 입으신 것 같아요. 두 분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시는 거죠?
그렇죠. 한 뭐 족발집에서 만난 게 언제였지?
명절 때입니다.
아, 명절 이후 처음 보네요. 예, 저는 저의 인생 이후의 변화는 주유소 갔을 때, 아, 최 전무님 하면서 이제 드링크제를 그 주유원들이 <laughs> 있어서 가져다 주고, 예, 족발집에서는 족발 좀 싸게 해주고 뭐.
무서워서. 아, 네. 스타 유명세를 데뷔 지금 몇십 년 만에 다시 노리시는 거네요.
근데 집 촬영장, 뭐 족발집 이렇게 그 행동 범위가 한계가 있어가지고 아직 실감을 못하고 있습니다.
행동 반경이 굉장히 모범생 라인으로.
그 무엇보다 이제 저는 이제 연기자니까 어, 저 스스로도 그냥 감사하고 뿌듯하다고 생각한 건 좋은 선배님들, 정말 훌륭하신 오랫동안 연기하신 선배님들과 같이 한 작품에서 호흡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벅찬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어, 그러면서 이경영 선배님도 뵙고 족발집도 가고 <laughs> 이 순간
정말,
족발집 홍보하러 나온 것 같아요.
아니 정말 그 족발집의 맛이 너무너무 궁금해지는데요. 그만큼 네, 중요한 한국 영화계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족발집 사장님께도 감사를 하시는데.
아, 여기 오신 분들도 만약에 일산 오셔서 그 종로 족발에서 이제 가실 기회 있으면은 그냥 제 이름 대고 그냥 드세요.
아, 아 너무 맛있네요.
너무 맛있고
네.
시간 가는 줄 몰라요 거기 있으면.
아니 근데 이렇게 사실 그 저는 이제 두 분이 작품을 선택하는 기준들은 따로 있으시겠지만 그 제가 인터뷰를 하고 만나뵈면서 저도 족발집에서도 만나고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, 네, 만났습니다. 저도 동이 틀 때까지 족발을 먹었습니다. 네, 족발은 배우로 최고입니다. <laughs> 제가 제,
들깨 수제비 맛있죠? 들깨 수제비 드셨나요? 들깨, 들깨 수제비.
아마 드셨을지도.
네, 그 메뉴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먹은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, 오늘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족발집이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 토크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